안녕하세요. 오늘은 일본의 스시 전문점 한 군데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의 그 스시 전문점 하면은 몇 군데 있죠. 스시로라는 데가 있어요. 저기 화면에서 보이시는 여기 가게가 스시로입니다. 스시로 이렇게 써 있죠. 쿠라라는 데가 있습니다. 쿠라, 쿠라 스시. 어, 일전에 동영상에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그리고 갓바스시라는 데도 있습니다. 갓바스시. 전부 다 체인점입니다. 그리고 하마스시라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회전초밥 전문점에서 소개를 한번 시켜드렸던 스시 잔마이라는 데가 있죠. 오늘을 소개시켜 드릴 때는 일본에서 일 위 점포입니다. 스시로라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회사는 굉장히 커요. 그리고 회사의 이름이 아킨도 스시로 주식회사라는 곳이에요, 이게. 그리고 전국의 점포 수가 무려 육백삼십여 개나 있습니다. 굉장히 많아요. 이런 점포가 전국에 육백삼십 개가 있어요. 이제 일본 가면은 스시의 고장이라 그러죠. 가장 좋아하는 음식, 먹고 싶어하는 음식들, 이게 스시가 되겠습니다. 이 회사는 천구백팔십사 년에 생겼고요. 직원 수는 천칠백삼십 명, 그리고 아르바이트 인원은 사만 육천 명 정도 이렇게 직원들이 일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 스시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시로 보-, 보시면은, 자, 매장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보시면은 여기 이제 스시들이 먹음직스럽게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접시 위에 이쁘게, 예, 김으로 이렇게 둘러싸인 스시들이죠. 굉장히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요. 이건 새우죠, 새우. 자, 새우가 어우 탱글탱글하게 방금 깐 그런 새우죠. 저 너무 맛있어 보여요. 이거 저는 이제 이거 튀김 새우 이런 거 좋아하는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튀김 새우. 그리고 이제 마구로, 마구로나 회를 이용해서 이런 스시 종류가 쭉 나와 있습니다. 점포 분위기는 이래요. 점포는 이제 좌석들이 있는데 그 좌석에 지정된 좌석에 앉아 있으면은 이런 게 쭉 돌죠. 이런 게 돌면서 본인들 앞에 도착을 합니다. 스시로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이 영수증 계산해 보셨죠? 계산해 보시면 어떻게 나옵니까? 그 접시가 몇 개냐 이렇게 해서 나오죠. 자, 이런 접시들 금액이 다 틀립니다. 자, 이런 황토색 접시 색깔이 틀리고요. 이런 까만색 접시 색깔이 틀리고 나머지 자, 이런 접시들 색깔이 틀려요. 그래서 그 금액대별로 해서 이게 몇 접시냐 하면은 이거 곱하기 뭐 열 접시, 이거 곱하기 세 접시, 이거 곱하기 검은 거 곱하기 몇 접시 이렇게 해서 영수증이 발행이 돼요. 그래서 계산하기도 굉장히 쉽다.
이 이제 사이드 메뉴로 해서 디저트, 자, 이런 거 다 있고요. 여기 보면은 이제 터치 패널이라고 그래 가지고 우리나라 키오스크 주문 많이 하죠. 자, 그런 식으로 주문돼 있고, 여기 좌석 번호들이 돼 있습니다. 육십삼 번, 오십삼 번. 오십삼 번에 앉으면은 주문하면은 이게 삥 돌다가 자기 앞으로 옵니다. 그러면은 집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자, 마탕 종류, 고구마, 자가이모, 뭐 사츠마이모 이런 마탕들이죠. 여기에다가 아주 달게 이렇게 입혔고요. 여기가 매장 내부입니다. 뭐 사십오, 사십육, 사십사, 여기 오십 번대 이렇게 앉으셔서 오른쪽에 있는 사람이 이 주문한 상품을 이쪽으로 받아서 옮기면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전부 터치 패널들 있죠. 여기 한국어 메뉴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걸로 주문하시면 돼요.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국에서 그 키오스크 메뉴가 요즘은 굉장히 이제 유행이 돼 가지고 웬만한 사람들, 나이 먹은 사람들도 다 하죠. 똑같이 하시면 돼요. 몇 개, 어떤 상품 그림 보고 주문하셔서 음, 전부 하면 되고, 여기 가면은 맥주도 파-, 많이 팔아요. 맥주부터 해서 일본슈, 자, 이런 것들 느끼하지 않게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접시가 얼마고 이 접시가 얼마일까요? 이건 뒤쪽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동영상으로 해서 어떻게 나오나 한번 봐볼까요? 자, 이런 식으로 매장에서 주문을 하면은 이런 접시별로 해서 이렇게 도착을 합니다. 재밌죠? 재밌고 맛있는 스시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이거 한번 봐볼까요? 얼마나 맛있어 보이나? 야, 너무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 것들이에요. 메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보시면은 이제 들어가는 쪽에 여기 스시로 오 마찌 가에리라고 이렇게 써 있는데, 이건 이제 테이크아웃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말로는. 그래서 테이크아웃 하는 사람들은 여기서 좀 기다렸다가 테이크아웃 하면 되고, 여기 써 있죠. 셀프 서비스라고. 셀프 서비스라고 그래가지고 뭐 와사비니 가리니야, 그 다음에 나무젓가락, 뭐 이런 간장 이런 것들은 셀프로 해 주십시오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직원이 챙겨주는 게 아니고 자기가 시키고 조금 기다렸다 갈 때 셀프로 시키면 될, 되겠습니다. 그래서 셀프는 그 전화 주문해도 되고요. 그리고 가서 시키셔도 되고, 시간 얼마 안 걸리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터치 패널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건 이백 엔짜리고 백오십 엔짜리, 백삼십 엔짜리 그림만 보고 찍어서 자기 오더 리스트에다가 주면 되고, 마지막에 콜, 어, 여기 오더를 누르면은 주문이 끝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것도 이제 그 협, 협조를 좀 해 주십시오 해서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여기 이제 어떤 그 종류별로 해서 쭉 메뉴들 쭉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그, 그림 그리기 대회 제출해 가지고 이게 이 그림이에요. 그림. 각기 뭐 어떤 이벤트 응모를 하고 있네요. 먹고 싶은 것을 먼저 산 다음에 미세 점포에 미세 점포에서 그 응모하라고 나와 있죠. 응모하면은 다음에 뭐 이렇게 어 하는 그런 이벤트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 이 점포의 좌석 수입니다. 그래서 점포 이걸로 해서 계산이 쭉 되고 어 요리 배달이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그 좌석에 몇 개가 왔나 접시 수하고 그 감안해서 계산할 때 참조하시면 돼요. 처음에 제가 문제 내드렸던 자, 이 색깔은 백이십 엔입니다. 그리고 요 색깔은 백팔십 엔이고요. 요 색깔은 좀 비싼 거예요. 삼백육십 엔입니다. 삼백육십 엔. 그래서 접시마다 금액대가 좀 틀리고, 자, 이런 아주 맛있어 보이는 자, 이런 접시별로 쭉 나와 있어요. 그리고 여기 이제 기간 한정 메뉴라고 해서요. 기간 한정 메뉴 여기 해서 여기 그 아까 키오스크 그걸로 체크를 해주시면은 그, 그 기간에만 드실 수 있는 한정 메뉴 상품들이 있습니다. 영수증은 이렇게 받으실 수가 있어요. 키오스크. 그래서 여기 총 금액들이 나와 있는데 접시 색깔로 해서 여기가 계산이 됩니다. 이거 몇 접시, 이거 몇 접시, 이거 몇 접시, 백이십 원짜리가 몇 개, 그래서 총 합산으로 되고, 또 이제 접시가 아닌 것들은 나머지 단품으로 준비가 됩니다. 라면 같은 것도 팔죠. 라면, 라면 같은 것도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백오십 엔짜리 여기 광고 홍보 문구를 좀 싸게 이 집에서 추천하고 있는 것들 또 여기 있어요. 여기 여섯 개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짜리가 구백팔십 엔짜리네요. 구백팔십 엔짜리. 터치 패널은 보통 이렇게 생겨 있고요. 그리고 맛있는 뭐 딸기, 그 다음에 카페, 뭐 여기 같이 느끼하지 않게 드시고 애들도 준비, 애들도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맛있는 것들 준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런 것은 이제 뭐 신상품이라고 해갖고 여름에 들어오는 거, 장어나 우나기 이런 종류죠. 우나기 종류죠, 여기가. 그래서 어, 우나기 종류로 해서 더 드실 수 있도록 아주 싸게 추천 메뉴로 나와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스시로예요. 일본에서 가장 그 유명한 스시의 전문 스시로인데 메뉴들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그 기간 한정 메뉴 쭉 나와 있죠. 기간 한정 메뉴로 해서 백사십 엔짜리, 그리고 이백구십 엔, 사백삼십 엔, 이백십 엔, 그 다음에 가리비 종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그 초대형 장어, 그리고 시라스 랩, 뭐 초밥, 오징어 이런 게 있고 연어 알밥, 자, 이런 것들이 있어요. 또 초밥 종류로 해서 이렇게 초밥 종류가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김, 김으로 해서 내기 참치, 그 다음에 참치를 넣은 야마카게, 육회 종류, 어, 이게 전부 다 이런 김으로 해서 싸놓은 것들입니다. 사이드 메뉴도 이렇게 종류별로 다 돼 있어요. 야, 사이드 메뉴. 그리고 마실 것들, 술 있죠. 생맥주, 그러면 샤와, 레몬 샤와, 펩시콜라, 산토리 하이볼, 예, 종류별로 다 있어요. 드시면 되고요. 야, 디저트 종류도 여기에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테이크아웃 전용 메뉴에서 그 테이크아웃 메뉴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거 하면 가족끼리 이렇게 드시기가 좋겠죠. 에, 단 이제 이런 건 한 오만 육천 원 정도 하네요. 육만 원이 좀 안 되죠. 이건 사만 원 정도 하고요. 요거는 이만 칠천 원 정도. 여기는 만 이천 원 정도. 그러니까 여기 그 테이크아웃 하실 때 이런 것들 주문해서 가시면 돼요. 전화로 이렇게 주문하시고 미리 만들어 놓으시면은 아까 처음에 그 테이크아웃 할 때 그 셀프로 가져가는 것 있었죠. 젓가락, 아르바시를 비롯해서 간장, 와사비, 가리 이런 것들 있으니까요. 자, 그런 것들 같이 곁들여서 가져가시면 됩니다. 자, 일본 여행 하실 때 자, 어디든 가시면은 자, 스시 찾으러 다닐 때 여기 스시로라는 데가 눈에 많이 띌 겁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가셔가지고요. 어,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본의 제일 스시 전문점 스시로였습니다. 고맙습니다.